안녕하세요. KBS CoolFM 키스 더 라디오의 진행을 맡게 된 special DJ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태현입니다. 제가 또 special 디제이로 함께 한다고 들어갔고 오랜만에 또 라디오를 진행을 해보는구나 이런 생각에 너무 설레갖고 또 얼마나 재밌을까. 제가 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팀에서 엄청난 수다쟁이를 맡고 있기 때문에 내일 수빈이 형만 남았는데 수빈이 형도 엠씨의 자질을 살려서 잘 하지 않을까. 이정아님께서 처음은 언제나 떨리고 설레는 일이죠. 아, 그런 것 같아요. 떨리고 설레고. 하지만 저는 디제이가 처음이 아니라는 거. 그런데도 설레긴 합니다. 떨리진 않아요. 박윤서님께서 근데 태현이는 긴장 하나도 안 되나요? 이전에 멤버들은 다 긴장했었는데 태현이한테는 여유가 철철. 저 진짜 너무 재밌게 할 생각으로 왔다니까요 지금. 사사구칠님께서 과제가 해도 해도 안 끝나요. 금디가 교수님 좀 혼내주세요. 아, 제 영역 밖의 일입니다. 죄송해요. 화이팅 하시고. 먼저 공공오사님, 보컬킹 태현이는 N 행시를 노래로 할 수 있을까요? 음, 제시어는 투키라. 야, 이거 어려운데. 오케이, 투. Tonight I'm gonna have myself a real good time. 이거 Don't Stop Me Now라는 퀸의 노래고요. 키, 키. 君の運命の人は僕じゃない. 이런 오피셜 히게단디즘의 Pretender라는 노래가 있고요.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I see the 네, 이 Next Level까지였습니다. <laughs> Ain't no way that I can leave you stranded, 'cause you ain't never let me empty-handed. You know that I know that I can't live without you, So baby stay. 뭐 이런 노래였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별빛이 Oh my oh my 대혼란 대혼란 yeah, 정말 이상해. 원치 않아 루틴 따윈 절대. 잘 시간만 되면 울리는 alarm.